5단원 미래를 여는 아이디어 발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결합 기법 외에 다른 발상 기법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없이 수업을 들어도 괜찮습니다. 작지만 창의적인 우리나라 발명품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발명품은 무엇인가요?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발명품은 어른들이 주로 마시는 음료 중에 하나입니다. 다양한 종류가 많기도 하고 여름에 아이스로 많이 마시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커피 중에서도 믹스 커피라고 불리는 일회용 커피입니다. 한 번에 한 포씩 따서 물에 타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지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두 번째 물건은 여러분이 목욕탕에 가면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이태리 타올이나 때밀이라고 불리는 때수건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쓰지만 외국인들은 사용하지 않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왜 이태리 타올이라고 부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제품을 만드는 원단을 이탈리아에서 수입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급 제품으로 보이려는 차별화 전략에 의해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경기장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응원하는데 사용하는 물건이지요. 무엇일까요? 응원용 막대풍선입니다. 바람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부피가 거의 느껴지지 않지만 바람을 불어넣으면 막대기 모양이 되면서 서로 부딪혔을 때 큰 소리가 나지요. 주로 야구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응원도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물건은 현재 거의 사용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예전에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제품이지요. 바로 MP3 플레이어입니다. 음원 파일을 이용하여 음악을 들을 수 있는 휴대용 음원기기입니다. 요즘에는 휴대폰 안에 들어가 있는 기능이지요. 오늘은 여러 가지 발상 기법을 알아보고 아이디어를 한번 떠올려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더하기 기법입니다. 발명 기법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입니다. 롤러스케이트, 인라인스케이트, 힐리스라고 불리는 신발까지 이 제품들은 무엇이 더해진 걸까요? 바로 신발에 바퀴를 더해서 만들어진 물건입니다. 이런 연필 한 번씩은 다들 써보았지요? 매번 없어지는 지우개를 찾을 필요 없이 연필에 지우개를 붙여 만든 연필입니다. 이번에는 앞 내용과 반대로 빼기 기법입니다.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나왔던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기억나나요? 줄이 달려있던 이어폰에서 줄을 빼면 무선 이어폰이 되지요. 유선 전화에서 줄을 빼고 무선 전화가 발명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무선 청소기, 무선 스피커 등 전자제품에서 선을 없애는 경우가 많아졌지요. 여러분은 여름하면 어떤 과일이 떠오르나요? 수박을 빼놓을 수 없겠죠? 수박을 먹을 때 수박씨를 골라내는 것이 귀찮아 수박을 안 먹는 친구도 있나요? 그런 불편을 없애고자 씨 없는 수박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치킨을 시켜 먹을 때도 뼈 없는 치킨을 시켜 먹기도 하지요. 세 번째는 모양 바꾸기 기법입니다. 물건의 모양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발명이 될 수 있습니다. 풍선의 모양을 기다랗게 바꿔서 막대풍선이 되었습니다. 손에 잡기도 편리하고 소리도 더 크게 나지요. 콜라를 담았던 병의 모양을 바꾸었는데요. 손에 잡기 편하고 병 표면에 맺히던 물방울 때문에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용도 바꾸기입니다. 용도라는 것은 사용 방법을 의미하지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물건도 다른 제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천막입니다. 천막을 만드는 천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튼튼하고 질겨야겠죠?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천이 어디에 사용되었을까요? 바로 여러분이 한 벌쯤은 가지고 있는 청바지에 사용되었답니다. 질기고 튼튼한 청바지가 바로 천막을 만들던 천의 용도를 바꾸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전 세계적으로 팔리는 청바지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삽입니다. 삽은 주로 무엇에 사용되나요? 땅을 파거나 흙을 퍼서 나르는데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삽을 다른 곳에서도 사용하는데요. 과연 어디일까요? 대량으로 음식을 조리하는 곳에서도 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물론 조리용 도구로 적절하게 변형을 하여 사용하지요. 가정이나 일반 식당이 아니라 군대같이 많은 사람이 식사를 하는 곳에서는 대량으로 음식을 자주 해야 하기 때문에 조리용 삽을 이용하여 음식을 만들어냅니다. 이번에는 재료 바꾸는 방법입니다. 같은 물건이지만 재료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발상인 거죠. 지금은 거의 볼 수 없는 유리병에 담긴 우유입니다. 무겁고 깨지기 쉬운 유리병에서 가볍고 운반하기 편리한 종이팩으로 바뀌었지요. 주방에서 쓰이는 칼은 주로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 날카롭고 위험하고 무겁습니다. 이러한 불편함 때문에 세라믹으로 만든 칼이 나오기도 하고 휴대용으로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가볍고 안전한 칼이 나오기도 하지요. 이번에는 크기를 다르게 한번 해볼까요? 장우산은 몸이 젖지 않게 충분히 몸을 가려주지만 휴대하기에는 불편하지요. 이러한 불편함 때문에 접어서 작게 만드는 휴대용 우산이 나왔습니다. 2단부터 4단까지 점점 더 작아지고 있어요. 우산과는 반대로 크게 만들어서 활용하는 것도 있습니다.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바람개비는 여러분의 입김만으로도 잘 돌아가지요. 이것을 크게 확대하면 어디에 쓰일 수 있을까요? 바로 풍력 발전기에 사용되고 있답니다. 전기를 만들어내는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지요. 이번에는 기존에 있던 물건의 특징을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반대로 만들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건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부드럽고 물기를 잘 흡수해야겠죠? 하지만 반대로 수건이 거칠고 물을 잘 흡수하지 않는다면 어떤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때를 미는 이태리타올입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테이프입니다. 보통 테이프는 물건을 잘 고정시키고록 접착력이 강해야 하지요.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접착력이 약한 경우에는 어떤 물건을 만들 수 있을까요? 실제로 접착제 실험의 실패로 인해 만들어진 포스트잇 메모지가 획기적인 발명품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활용하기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폐타이어를 재활용하여 화분으로 만든 모습입니다. 지난번에 보았던 발명품 기억나나요? 빗물을 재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우산꽂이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발상 기법, 발명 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진을 보고 어떤 발명 기법을 사용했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휴대용 선풍기는 기존의 일반 선풍기에서 어떤 기법을 사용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크기를 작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휴대폰입니다. 과거의 휴대폰과 최근의 스마트폰의 다른 점을 찾으셨나요? 입력하는 자판 부분, 키패드 부분을 없애고 화면 부분만 남겨놓았습니다. 빼기 기법을 사용했지요. 거대한 빛이 보이나요? 그런데 무슨 용도로 사용하고 있나요? 기존의 자전거 거치대를 거대한 빛 모양으로 바꾸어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양 바꾸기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 샹들리에입니다. 이 샹들리에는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요? 바로 페트병을 재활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굉장히 아름답게 잘 만들었죠? 이렇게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물건들이 생각지 못했던 아이디어로 바뀌어 우리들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고 아름답고 재미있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다양한 발상 기법까지 배웠으니 이제 여러분이 활동을 해볼 시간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두 가지 활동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활동해 봅시다. 첫 번째 선택 활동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결합을 이용한 아이디어 생성하기입니다. 거미와 자동차처럼 자신이 결합하고 싶은 자연물과 인공물을 하나씩 정하여 빈 칸에 적습니다. 그리고 선택한 대상의 특성을 생각하여 정리합니다. 다 정리가 끝나면 각 대상의 특성 중에서 서로 관련이 있거나 결합할 수 있는 내용을 학습지 아래 빈 칸에 정리해 보세요. 예를 들어 거미의 다리 8개와 자동차의 바퀴를 결합하여 새로운 자동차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리고 간단한 설명을 정리합니다. 아이디어 결합은 다양할수록 좋아요.
두 번째 선택 활동은 오늘 배운 발상 기법을 이용하여 아이디어 생성하기입니다. 오늘 배운 발상 기법 중에서 마음에 드는 기법을 선택하세요. 두 가지의 기법이 필요하면 둘 다 선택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 자연물이나 인공물에서 대상을 하나 선정하고 특성을 정리해 넣으세요. 학습지 아래 부분에 여러분이 선택한 발상 기법을 활용하여 대상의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적용해서 정리해보세요. 예를 들어 우산의 단점으로 물이 떨어지는 것을 더하기 기법을 사용하여 빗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캡을 씌우는 방법이 있겠지요. 여러분도 그런 우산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디어가 나오길 기대합니다. 활동지는 잘 보관해 두었다가 등교하는 날 학교에 가지고 옵니다.